저는 오늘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부터 삼십 절 말씀을 가지고 군계일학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군계일학이란 문자적으로 닭무리 가운데 있는 한 마리의 학이라는 뜻입니다. 그 광경을 잠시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십시오. 키가 작고 뒤뚱거리는 주황색의 닭들이 모인 곳에 길고 가는 다리를 가진 순백의 학 한 마리가 내려앉습니다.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학의 존재는 더욱 돋보일 수밖에 없죠. 사람들의 시선은 어쩔 수 없이 그 학에게 끌릴 것입니다. 어떤 영역에서든지 군계일학과 같은 존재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경우도 예외가 아니죠. 다 같이 예수님을 믿지만 그 열정과 헌신과 영성에서 단연 돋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목회자 입장에서 그런 사람은 자연스럽게 눈에 들어옵니다. 반드시 어떤 공식적인 직분을 가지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그는 두드러지게 마련이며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됩니다. 바울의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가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바울이 두 사람을 빌립보 교회에 보내려는 계획을 밝히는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부터 삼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 군계일학과 같은 그리스도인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먼저 그는 다른 사람의 형편을 진심으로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형편을 알고 싶어 누군가를 파송할 생각을 했는데 그 적임자로 디모데를 선택합니다. 바울이 그를 선택한 주된 이유는 그 다음 구절인 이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죠. 디모데만큼 여러분에 대해 걱정하고 마음 쓰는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의 형편을 진심으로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을 디모데가 지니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디모데를 빌립보 교회에 보내기로 생각했습니다. 바로 이 자질이 디모데를 군계일학과 같은 그리스도인이 되게 한 것입니다. 이 점에서는 에바브로디도도 디모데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그는 감옥에 갇힌 바울을 돌보기 위해 빌립보에서 로마까지 온 사람입니다. 이런 이런 이기적인 사람이라면 절대 할 수 없는 일이죠. 거기다가 이십육 절에 보면 그는 자신의 질병 소식이 알려져 빌립보 사람들이 걱정할까 봐 심히 근심했습니다. 사람이 몸이 아프면, 그것도 객지에서 병이 들면 자기 생각부터 하는 것이 일반적인 이치입니다.
건강하고 좋을 때라면 몰라도 아파서 죽어가고 있는데 다른 사람 걱정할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는 죽을 듯이 아픈 가운데서도 빌립보 사람들을 염려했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이지만 이 두 사람은 그런 면에서 예수님을 참으로 닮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진실로 생각하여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종처럼 사시다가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 말입니다. 독일의 신학자인 디트리히 본회퍼가 타인, 타인들을 위한 분이라고 불렀던 그 예수님 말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 대해 말한 것처럼 다른 사람의 사정을 진실이 생각하며 기꺼이 그들을 섬기려는 이는 정말로 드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존재는 더 두드러지게 보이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사정을 진실이 생각하며 그들을 돌아보는 그리스도인은 군계일학입니다. 그의 존재는 교회나 또는 다른 종류의 공동체에서 두드러지며 그 공동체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작은 예수 같은 그들을 주목해 보시며 그들을 귀하게 사용하실 것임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군계일학과 같은 그리스도인은 탁월한 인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타인에 대한 참된 관심과 섬김만큼 드문 것은 탁월하고 강한 인격입니다. 오늘날 잘나고 똑똑한 사람은 많을지 모르지만 훌륭한 인격을 가진 사람은 그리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오늘날의 위기는 인격의 위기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디모데는 달랐습니다. 그는 검증된 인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디모데의 인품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자식이 아버지에게 하듯이 복음을 위하여 나와 함께 봉사하였습니다. 여기서 인품으로 번역된 말은 헬라어 단어인 도키메를 번역한 것인데 테스트를 거쳐서 인정되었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바울의 말은 디모데가 테스트를 통과한 건강한 인격을 소유하고 있으며 빌립보 성도들이 그 사실을 잘 알고 있다는 뜻이죠. 그의 이러한 인격적인 자질은 그가 바울을 아버지같이 섬기며 함께 복음을 위해 봉사하는 데서 구체적으로 드러났습니다. 디모데는 겸손했고 충성스러웠으며 신실했습니다. 그러지 않았다면 감옥에 갇힌 바울을 아버지처럼 섬기며 복음을 위해 수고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에바브로디도도 인격의 사람임이 분명합니다. 바울은 그를 묘사하면서 이십오 절에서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라고 했는데, 이 묘사는 에바브로디도가 확실한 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이요 연단되고 훈련된 사람이며 교회에서 인정받는 리더였음을 보여줍니다. 특별히 그는 빌립보 교회의 사자로서 바울에게 교회가 마련한 헌금을 전달하는 임무를 맡았는데 정직성과 신뢰가 담보되지 않고서는 이런 일을 맡을 수가 없음을 고려해 볼 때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의 인격적 자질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처럼 에바브로디도도 그 인격에서 군계일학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인격은 중요합니다. 앤디 스탠리가 지적한 것처럼 인격이야말로 우리의 참 자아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진정 어떤 사람인가를 말해주는 것이죠. 오늘날의 세상은 외모를 드높이지만 참으로 우리의 삶을 위대하게 만드는 것은 외모가 아니라 인격입니다. 그것은 든든한 바위처럼 우리의 인생이라는 집을 견고하게 세워줍니다. 속지 맙시다. 외모가 아니라 인격이 여러분을 군계일학처럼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외모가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을 보시는 것입니다. 인격 개발에 신경 쓰도록 합시다. 배를 만드는 사람이 수면 밑부분의 무게에 가장 신경을 쓰듯이, 집을 짓는 사람이 기초를 먼저 파듯이 건강한 인격을 형성하는 데 삶의 우선순위를 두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영향력과 사역의 범위를 결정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를 군계일학처럼 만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야말로 저와 여러분에 대한 하나님의 최대 관심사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군계일학 같은 그리스도인은 자기에게 주어진 큰 사명을 발견하고 그것에 헌신합니다. 신학교 교수로 섬기다 보면 가끔씩 의사, 대기업 임원, 교수 등으로 세상에서 잘 나가다가 뒤늦게 신학교에 들어온 학생들을 만납니다. 그들이 왜 이런 무모하게 보이는 선택을 한 것일까요? 그것은 뒤늦게나마 자신이 일생을 바칠 만한 인생의 미션을 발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삶을 들여도 아깝지 않을 큰 사명을 발견하고 이에 헌신하는 것이 우리를 군계일학처럼 만듭니다. 디모데는 분명 이런 면에서 군계일학이었습니다. 그는 비교적 젊은 나이로 바울의 선교팀에 합류했는데 그때부터 그는 분명한 사명감을 갖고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해서 수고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처럼 디모데는 그저 자기 일에 함몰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보다 더 큰 사명을 발견하고 그것에 헌신했습니다. 바울은 자기 주변의 그리스도인을 디모데와 비교하면서 이십일 절에서 모두 다 자기의 일에만 관심이 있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라고 썼습니다. 이 말은 디모데가 자기 중심적인 숱한 그리스도인들과는 달리 그리스도 예수의 일, 즉 주께서 주신 큰 사명에 헌신한 자임을 암시합니다.
에바브로디도에 대해서도 동일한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와 마찬가지로 그 또한 그리스도의 일에 헌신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그가 얼마나 자신의 사명에 드려졌는지 목숨을 돌보지 않을 정도였다고 증언합니다. 삼십 절을 보시죠. 그는 그리스도의 일로 거의 죽을 뻔하였고 나를 위해서 여러분이 다 하지 못한 봉사를 채우려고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에게는 그 그리스도의 일, 즉 주님 주신 사명이 목숨보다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원대하고 고상한 사명이 없이 위대한 삶을 살 수는 없습니다. 릭 워렌은 사명이 없다면 당신은 아직 살 준비가 안 되어 있다라고까지 말했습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할 대사명을 부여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명에 헌신하셨습니까? 아니면 그저 자기 일만 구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이면서 여전히 자기 일을 구하며 사는 것은 오늘날 아주 흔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런 삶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의 참맛을 느끼지 못하는 안타까운 삶이죠. 이 시대의 교회를 드나드는 수많은 교인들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일에 헌신된 사람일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보다 더 큰 사명을 위해서 살고 있을까요? 주일날 예배당에 앉아있는 사람들 가운데 얼마나 많은 교인들이 내 직장, 내 경력, 내 집, 내 가족, 내 건강을 넘어서는 관심사와 목적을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을 보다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 돈과 시간과 에너지를 이 일을 이루는데 아낌없이 드려야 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밀레도 항구에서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에게 마지막 권면을 하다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담대히 말했습니다. 이런 헌신이 우리를 군계일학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이런 헌신이 우리의 삶을 하늘빛 기쁨으로 가득 차게 합니다. 오늘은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통해 군계일학과 같은 그리스도인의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의 형편을 진심으로 생각해주는 마음과 탁월한 인격을 가지고 있는 것, 그리고 자기보다 더 큰 신적 사명에 헌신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특징은 예수님에게서 가장 두드러집니다. 그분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셨고 누구보다 훌륭한 인격을 지니고 계셨으며 하나님께서 맡기신 인류 구원의 위대한 사명에 온전히 헌신된 삶을 사신 분이십니다. 그분이야말로 온 세상 최고의 군계일학이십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뒤를 따르며 그분과 성령 안에서 교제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또한 군계일학과 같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